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기도해도 왜 응답이 없을까요? 기본적으로 몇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기도의 대상이 잘못된 경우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거짓 신이라든지 엉뚱한 우상을 향해 기도한다면 응답이 없는 것이 정상입니다. 둘째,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잘못된 경우입니다. 음부에 있던 부자의 요청이 철저하게 무시되었던 것처럼 택함받지 못한 자, 혹은 부정한 자, 불의한 자의 기도 역시 거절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하는데 그럼에도 응답이 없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응답이 없는 기도는 욕심에서 비롯되었다라고 합니다. 자기 만족과 헛된 즐거움을 추구하는 기도에 대해서는 응답받지 못한다라고 분명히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겐 또 한 가지 질문이 자연스럽게 뒤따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하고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의 뜻을 같이 기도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응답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린 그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기도의 자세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기도하며 성도가 취해야 할 바른 태도가 어떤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십팔 장을 앞서 십칠 장과 꼭 연결해서 살펴봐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냐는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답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인자의 날, 즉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마지막 날에 관해서 설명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너희 안에 있고 장차 이 땅에 완전하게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신 후에 본문의 기도에 관한 주제를 연결하셔서 이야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기도의 내용을 먼저 설명하시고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에 가르친 것입니다. 십칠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오늘 본문과 똑같은 청자가 나타납니다. 예수께서는 이 말씀을 제자들을 향해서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라, 인자의 나라를 설명하신 후에 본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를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 오늘 본문 일 절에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냐? 항상 기도해라. 낙심하지 말아라. 두 가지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먼저 항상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기도를 할 때 쉬지 않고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모든 생업을 다 포기하고 기도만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기도를 하기 위해 그냥 골방에만 처박혀 있어라 이런 뜻이 결코 아닙니다. 성도라고 한다면 모든 상황 가운데 기도하며 그 일을 감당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기도하면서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해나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떤 분은 가정에서, 어떤 분은 직장에서, 누군가는 학업으로, 누군가는 육아로 여러 가지 일을 할 때 쉬지 않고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면서 감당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둘째, 예수님께서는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전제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엇을 전제합니까? 기도 응답이 더디 이루어질 것을 전제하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너희가 기도는 하고 있지만 그 기도의 응답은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 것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있지만 바로 응답이 되지 않을 것을 전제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기도대로 응답되지 않는다고 용기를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아라. 마음이 상하지 말아라. 축 늘어지지 말아라. 포기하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비유를 이어서 이 절부터 육 절까지 이야기합니다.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는 이렇습니다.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람도 무시하며 살았습니다. 예수께서는 분명히 그가 불의한 재판장이라고 말씀하신 걸 보면 이 사람은 그저 뇌물이나 받고 판결을 굽게 했던 자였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의 송사를 듣기보다는 자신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 자신의 권력을 추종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에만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재판장에게 한 과부가 찾아갑니다. 그것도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매일매일 자주자주 찾아갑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정의와 공의, 인애와 자비를 실현해 주시옵소서. 불의한 재판장은 자신을 찾아온 허름한 옷을 입은 과부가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가 아무리 크게 외쳐도 그 이야기가 귀에 들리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얼마 동안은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 과부를 그냥 쫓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불의한 재판장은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아무리 사람을 무시한다지만 이거는 영 찜찜하네. 마음이 참 불편하구나. 이렇게까지 매일매일 귀찮게 찾아오고 부르짖고 있는데 그 과부의 원한만큼은 내가 풀어주어야겠구나.
예수께서는 이 비유를 전하시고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너희가 들어라. 그리고 이어서 말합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그리고 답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리고 인자가 올 때가 있는데, 그런데 그때 내가 과연 세상에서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신 후에 기도의 자세를 설명하며 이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제자들이 앞으로 완전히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본문에 설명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항상 기도해야 한다고 합니다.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가 생각보다 빨리 응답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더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마지막 날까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믿음으로 기도할 자가 적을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서두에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질문드렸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택하신 자녀가 기도하고 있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있는데 응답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그럴 때 기도하는 자세를 지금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응답의 시기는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니 항상 기도해라. 응답의 방법은 너희가 결정할 것이 아니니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라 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무엇이겠습니까? 조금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지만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시기와 상관없이, 방법과 상관없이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해야 하는 자세에 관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라고 말입니다. 인자가 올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입니다. 그때까지 남는 자가 많지 않을 것인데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쉬지 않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비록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낙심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오늘 이 새벽도 기도 가운데 기쁨과 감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